어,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복도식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 음, 중국집 음식을 먹고 왜 일회용 용기 말고 이제 그릇째 배달하는 곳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들에서 어, 음식물을 먹고 그릇을 밖에 내놔야 이제 수거를 하니까 내놨는데 목줄을 풀어놓고 그냥 돌아다니게 하시는 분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 아이가 그 중국 음식을 먹고 어, 앓다가 이제 구름다리를 건넜대요. 근데 문제는 목줄 없이 그냥 풀어놓고 있다가 그 남은 음식을 먹어서 그렇게 됐다고 그 그릇 내놓은 집에 병원비라든가 그리고 장례비, 위로금 그런 걸 청구를 했다고 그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물론 어, 미안한 마음이고 이웃이니까 정말 이렇게 미안하다 뭐 그런 말을 하고 일정의 사례는 할 수 있어도 그거를 그냥 무조건 당신 책임이다, 당신이 다 책임져라, 왜 음식물을 내놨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견주의 잘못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목줄 없이 산책을 시키던가 뭐 이렇게 했다가 주인이 없이 갑자기 골목에서 느닷없이 확 튀어나가서 뭐 교통사고를 당했다. 그럼 운전자가 골목에서 확 튀어나오는 그 검은 물체나 그런 거를 밤에 식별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큰 아이들은 어느 정도 보일 테지만 작은 아이들, 느닷없이 그렇게 나는 사고는 어떻게 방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거는 견주가 조심을 해야지 어떻게 그걸 할 방법이 없는 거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고 난 당사자한테 책임을 묻는다? 그건 어느 정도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사랑하고 애정을 갖고 키우는 반려견, 반려묘는 그만큼 신경을 써주고 책임을 져줘야지. 그냥 방치하고 방임하고 그냥 자유롭게 큰다고 그냥 냅둔다고 하면, 물론 뭐 차가 많이 안 다니고 그러는 외지에, 아 외지라고 하면 안 되구나, 산골이나 그런 데 사시는 분들이면 몰라도 그런 분들이 아니고 뭐 그냥 이런 사람 같이 사는 이런 동네라든가 이런 데서 자기 편리하자고 목줄도 안 하고 그냥 풀어놓고 방치를 한다. 일정 부분 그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풀어놓고 있다가 아이라도 물어봐요. 그러면 아이 문 거는 우리 아이는 안 물어요 뭐 이러고 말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목줄을 해도 찾길에 이렇게 나가려고 하고 하는 게 습성인데, 무슨 냄새라던가 그런 걸 맡고 말이 안 되는 행동을 합리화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냥 제 생각을 떠들어 봤어요. 감사합니다.